지난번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 양주 옥정신도시 자전거 도로와 관련해 보도해드렸습니다. 도로가 여기저기 파손돼 민원이 계속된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그간 도로 보수에 들어간 세금이 적지 않은데 도로 부실 원인을 놓고 LH와 양주시가 책임을 미루고 있습니다. 김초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주 옥정신도시입니다. 지난 2014년 12월 LH는 이곳에 26km 길이의 자전거 도로를 조성했습니다. 이 자전거 도로는 시민들에게 개방된 지 5년여 만에 7차례 보수됐습니다. 이 보수된 구간은 9km로 전체 구간의 3분의 1에 해당합니다. 도로 시공 시 문제가 있던 것은 아닌지 LH에 물어봤습니다. LH는 시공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인증받은 자재를 사용하여 적법하게 시공하였고 2014년 시공 완료 후에 준공검사를 거쳐서 16년도에는 양주시와 합동으로 점검을 실시하여 이후 양주시로 인수인계 되었습니다.
LH는 또 자전거 도로에 사용한 자재의 내구 연한은 10년 이상이며 비슷한 시기에 자전거 도로를 시공한 타 지역의 경우 현재까지 도로 상태가 양호한 것으로 파악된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도로 관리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현재 도로 관리 책임을 맡은 양주시는 다시 자재 특성을 도로 파손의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특수 콘크리트가 이제 골재가 커서 공극이 크고 물이 이제 투과되는 특성이 있어요. 따라서 이제 겨울철에 결빙이 되고 봄에 해빙되는 과정 등이 이제 매년 반복되다 보니까 재료가 분리되고 파손되는 현상으로 지금 저희는 파악하고 있고요.
도로 부실 문제를 놓고 LH와 양주시가 서로 책임을 떠넘기는 사이에 지금까지 보수에 들어간 예산은 총 8억 원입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2억 원의 세금이 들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